안녕하세요, 은외게입니다.
Welcome.
구독 감사합니다.
Yes, until then.
아살라와 대화해 act 삼으로 이동합니다.
The beast has grown too powerful. We can no longer contain it through more.
Act 삼으로 오니 저항 페널티가 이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아이템의 저항을 챙기면서 진행해야 캐릭터가 한 번에 죽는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 모래에 휩쓸린 습지에서는 이벤트 뿌리준설자, 오로크 모닥불, 매달린 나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뿌리준설자의 패턴은 쫄을 계속 부활시키니 쫄은 무시하고 보스만 딜해서 잡습니다.
Is that all?
지팡이를 머리 위로 들어 올려 내려찍으면서 시체 폭발과 쫄 자폭을 시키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시체를 유도탄처럼 활용하니 피해줍니다. 만약 캐릭터가 너무 약하다 생각되면 화면 오른쪽에 카드를 눌러 maxroll과 거래소 이용 방법 영상을 한번 보시고 스펙업을 하신 다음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로크 모닥불은 정예 몬스터만 있으니 어려움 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매달린 나무는 아래 시신을 클릭하고 반지를 획득하면 완료됩니다. 지구라트 야영지로 이동 퀘스트를 완료하고 다음
I can buy a weapon.
What a in any her positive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Thank you. Time is
has flourished since the fall of the Varl.
강력한 은빛주먹은 정면으로만 공격을 하니 뒤를 잡으면서 전투합니다. 특화에 서를 주어서 사용하면 passive skill 이 포인트를 얻습니다.
What an impressive beast. This jungle.
밀린 무덤은 유린당한 시신 클릭 후 세르비와 대화에서 벨트 아이템을 고르면 완료되고 벨트는 체력이나 마나 회복이니 부족한 것을 선택해서 받습니다.
I'd bring him back, but This promise.
야영지 이벤트는 엔피씨가 아이템 판매하는 게 끝입니다.
Why are you talking to me?
곤경에 처한 야영지에서는 가끔 옵션이 좋은 아이템이 있으니 찾아서 구매해 사용합니다.
Intrepid explorer. Another day, another treasure. You'll never guess.
이벤트 도객 지하실에서는 능력치를 올려주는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Through ancient grave.
맵을 탐험하다 보면 상호작용 시신이 보이는데 클릭하면 퀘스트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퀘스트 아이템을 가지고 마을로 가서 대화를 하면 세 가지 능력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아 사용합니다. 원소 상태 이상 한계치 삼십 퍼센트 증가 영약을 받는 걸 추천합니다.
Be wary.
다음 퀘스트를 위해 들끓는 불모지로 이동합니다.
You're keeping.
이곳에도 야영지가 있으며 무기를 판매합니다.
Nice to see a friendly face.
거점을 찾게 되면 주변에 퀘스트 완료 위치가 있습니다.
The optimist.
엔피씨와 대화 후 마을로 이동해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Ah, my tribe. Don't drink the water.
키메랄 습지대 이동.
Rather colourful here, but deadly.
이벤트 맹독성 꽃, 황폐한 야영지, 키메라 자이클루시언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Someone ought to cut all this back.
맹독성 꽃은 정면 breath만 피해주면 쉽습니다.
That beast was odd. I was fond of it.
진행 도중 혼돈의 사원 입구를 찾게 되면 입장 후 거점만 활성화하고 다시 나옵니다. 혼돈의 사원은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황폐한 야영지에서는 상자만 열면 완료입니다.
Ha ha! Oh my.
자이클루시언은 오른쪽에 붙어서 잡으면 편합니다. 정면 breath 피하기. 공중에 올라가면 오른쪽에 붙어서 공중 breath가 끝나길 기다리면 내려옵니다. 번개 구체 피하기. 냉기지뢰 피하기. 공중에 올라가서 구조물 위에 올라가면 구조물 파괴로 보스를 내려오게 할 수 있습니다.
Hmm. A relic of chaos, it seems.
보스 처치 후 직환이 기계실로 들어갑니다. 새겨진 결전 퀘스트 아이템을 나중에 혼돈의 사원에서 사용합니다. 엔피씨와 대화 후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Constructs once powered by the
직환이 기계실은 작은 영혼 핵을 이용해 상호작용으로 돌 제단에 올려 문을 열어 막힌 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This mechanism. Oh, goodness! It awakes. No stone unturned.
처음 문을 열 때 사용한 작은 영혼 핵을 제외하고 세 개를 더 찾아서 이벤트 두 개 출구에 한 개를 사용합니다.
Well, that's fortuitous.
이벤트 보스 잔류하는 검은 턱을 처치하고 얻는 퀘스트 아이템을 사용하면 화염 저항 십 퍼센트를 얻습니다. 검은 턱은 정면에 내려찍기 스킬을 자주 쓰니 좌우로 피해줍니다. 체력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이 phase로 공격이 강화되어 피해가 늘어납니다. 거의 다 모션을 보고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Impressive. Perhaps I could learn a thing or two from this Hikwani.
화염 핵을 사용해 화염 저항 십 퍼센트를 올려줍니다. 마지막 작은 영혼 핵을 찾아서 출구를 열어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엔피씨와 대화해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직환이 지성소에서는 중간 영혼 핵을 찾아서 발전기에 상호작용 두 번을 해서 처음 엔피씨가 있던 곳에 보스와 전투를 해야 합니다. 발전기는 맵의 왼쪽과 오른쪽에 있으니 중간 영혼 핵을 찾았다면 반대편으로 맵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I suppose this will. There is still Oh.
엔피씨와 대화 후 보스와 전투합니다.
Now we just have to remove it from that giant construct. Good luck!
번개줄 피하기. 바깥에서 레이저가 생기면 중앙으로 모여서 큰 데미지를 주니 빠르게 피합니다. 보스 바닥에 붉은색 삼각형이 생기면 꼭지점 쪽으로 이동해 피할 수 있습니다.
큰 영혼 핵을 챙겨 마을로 가서 퀘스트를 완료합니다. 지성소 이벤트 중 타락의 제단이라고 있는데 아이템을 타락시켜 능력치를 랜덤 돌리기에서 운이 좋으면 좋은 옵션을 얻지만 아니면 옵션 하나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장착된 아이템은 적용이 불가능하니 아이템 장착 해제 후 타락을 시도합니다.
A surprising result.
망했습니다. 정신력 십이 퍼센트가 삭제되고 동료 화염 피해가 붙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중에 피오이투의 게임 이해도가 높아지면 그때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들끓는 불모지로 가서 퀘스트를 완료합니다.
Finally, some progress.
마틀란 수로로 이동합니다. 이벤트 나락의 오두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로에서는 운하지렛대를 상호작용하여 맵의 물을 빼서 이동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벤트 나락의 오두막은 정예 몬스터만 처치하면 완료입니다. 대형 운하지렛대를 상호작용하면 퀘스트 완료입니다. 편집으로 짧아 보이지만 맵이 넓어서 진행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Yes, drain away. Reveal yourself, Utza.
마을로 이동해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Dar.
여기까지 act 삼 다시 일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The drowned city awaits.
분량 초과로 삼 다시 이로 공략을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Beyond this, however, I recommend. Bye.